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한국 국가대표팀의 A매치가 카타르전 승리를 끝으로 일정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오스트리아 중립구장에서 무관중으로 치러졌지만 조현우, 권창우 등 대표팀 선수와 스태프가 무더기로 확진 판정이 나면서 최악의 평가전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뉴 토트넘 감독이 한국 대표팀이라고 꼬집어 말하지는 않았지만 누가 봐도 한국 대표팀 훈련과 관련된 비난의 글을 올리면서 다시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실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 선수가 현재 팀 내에서 워낙 중요한 위치다 보니 이번 평가전에는 특히 불만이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평소라면 당연히 국가대표 경기도 존중해야 하는 게 맞지만 지금 시국에 굳이 중립구장에서 위험을 감수하며 평가전까지 치러야 하냐는 뜻이었죠. 게다가 토트넘은 현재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기에 무리뉴 감독은 더욱 화가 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인지 무리뉴 감독은 SNS를 통해 놀라운 축구 주간이다. 매우 안전하고 훌륭한 대표팀 경기들과 최고의 친선 경기들이었다. 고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경기 후에 확진자 결과가 나오고 아무나 대표팀 훈련장에 들어와서 런닝을 했다. 라고 전하며 손흥민 선수가 포함된 한국 대표팀의 현 상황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 역시 손흥민 선수와 관련해 한국 대표팀의 불만을 가지는 여론이 무리뉴 감독의 불씨와 더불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의 경우 무리뉴 감독처럼 A매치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는 건 아니며 당연히 이해하지만 굳이 이틀마다 열리는 평가전에 손흥민 선수를 풀타임으로 기용하는 벤투 감독에 대한 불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벤투 감독의 손흥민 사랑과 관련해서는 예전부터 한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도 많은 말이 나오는 주제 중 하나이긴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야 이미 입증이 되었으니 그 자리에 다른 선수들에게도 기회를 주는 게 맞고 리그 일정도 바쁜 선수를 굳이 평가전 두 경기의 연속으로 풀타임 출전을 시키느냐 하는 불만이었습니다. 물론 벤투 감독 역시 대표팀의 감독이기에 선수 기용과 관련해서 뭐라 할 수는 없지만 그만큼 손흥민을 사랑하는 국내외 팬들의 경우 한국 대표팀 내에서 현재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하는 위험한 상황까지 발생하고 또 손흥민 선수는 결국 평가전 두 경기를 연속으로 풀타임 출전하자 결국 이때까지 쌓여온 분노와 불만들이 한꺼번에 표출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 선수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졌다고도 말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무리뉴 감독의 SNS 글에 달린 댓글 반응과 기타 손흥민 선수 평가전 관련 뉴스에 달린 해외 축구 팬들의 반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뉴랑 벤투랑 포르투갈 친구 아니야? 아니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 벤투가 무리뉴를 신경 쓰지 않더라도 적어도 손흥민의 지금 일정을 생각한다면 이번 경기까지 풀타임을 내보내는 건 누가 봐도 자기 성적 관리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한국 대표팀에게 뭐라 하는 건 아니지만 만약 손흥민이 영국 국가대표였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 그럼 이렇게 혹사를 당하지는 않았을 테니 말이다. 한국 대표팀은 꼭 지금 이렇게 평가전을 치렀어야만 했을까? 만약 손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면 그때는 무리뉴 감독도 이렇게 돌려서 말하지 못했을 것이다. 한국 대표팀 내에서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제발 손은 포함되지 않기를 간절히 빌었는데 무리뉴의 심정은 오죽했을까? 손흥민이 영국으로 귀화를 신청한다면 그 누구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을 거다. 외국인 감독을 쓸 수밖에 없는 한국 대표팀의 사정상 자기 실적만 채우면 되니 손흥민의 체력 안배는 전혀 신경 쓰지 않잖아. 경기를 보는 내내 끝까지 교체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한국의 축구 실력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손흥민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팀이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도 알고 있어. 하지만 적당히 해야지. 과연 감독이 한국인이었다면 이렇게까지 했을까? 난 절대 아니라고 봐. 손이 확진자에 포함되었었다면 내가 벤투 감독 경질에 앞장섰을 거야. 내가 무리뉴였다면 당장 전화를 걸어 할 수 있는 모든 욕을 다 했을 것 같아. 어차피 같은 나라 사람이니 말도 잘 통할 테고 말이야. 나는 토트넘의 팬도 아니고 무리뉴 감독을 좋아하지도 않는다. 근데 내가 무리뉴 입장이라도 국가대표팀 훈련장에 아무나 들어와서 러닝을 하고 그 속에서 확진자가 나오고 또 저기에는 손흥민이 있고 분노가 안 생기는 게 이상하지. 이건 우리가 한국 대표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한국인들도 우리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확신해. 오히려 우리보다 화가 났으면 더 났을걸? 한국인들도 벤투 고집에 이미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걸로 알아. 불가능한 이야기라는 건 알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손을 부를 거면 한국을 떠났으면 좋겠다. 한국인들에게 욕먹을 거란 것도 알지만 그냥 손흥민의 열혈 팬으로서 그만큼 지금 상황이 너무 안타깝다는 말이야. 이상으로 손흥민의 국가대표 차출과 관련한 외국인들과 무리뉴 감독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